라이브 시작하면 얼마나 뒤에 들어오지? 들어왔다. 안녕. Hi. 응? 안녕. 벌써 17,000이야. 대단한데. 안녕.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찾아왔지. 오늘 스케줄 하고 스케줄 끝나고 이동하는 중입니다. <laughs> 두두두두 거린다. 안녕. 뭐임? 뭐냐고? 온윤데요. 왕왕. 안녕하세요. 안녕. Hello. Hello, hello. 나름대로 용기를 냈어요. 잠시 얘기할래요. 진짜 근데 오랜만에 켰지. 얼마나 됐을까? 꽤 오랜만인 것 같은데. 보고 싶었다. 아, 목소리 안 들려? 어? 소리 안 들려? 소리 안 들려요? 잠깐만. 아, 들려? 오케이. 오케이. 좋아요. 저는 요즘에 열심히 솔로 앨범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솔로 앨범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, 노래도 다 녹음했고 뮤직비디오도 찍었고요. 자켓 촬영도 마쳤습니다. 며칠인지 스포 가능하냐고? 오, 스포 어떨까? <laughs> 건강하시종? 건강하지. 완전 심장 쿵쾅 쿵쾅. 앨범 기대된다고? 그래, 좋아. 나도 앨범이 기대돼요. 며칠일까요? 오늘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약간 그런 거였어요. <laughs> 오늘부터 티저 이미지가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. 따단. 티저 이미지가 나가기 시작할 거고, 그러면 얼마 안 남았다는 거겠죠? <laughs> 헐. 헐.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온유 이 양반 티저 알려주고 고마워. <laughs> 오늘부터 나올 거니까 아마 이미지들로 티징을 먼저 조금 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고 나서 뭐 영상이 나간다든지, 요즘에 매니저 계정 있잖아요. 그것도 되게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저도 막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, 하고 있는데, 아직 조금 더 준비를 하긴 해야 하지만, 그래도 기쁜 소식이니까 이야기하고 싶어서 왔어요. 어떨 것 같아요? 오렌지 보이야? 나 머리 오렌지색이야? ありがとう. Hello, hello, hello.
살짝 불러주, 아, 안 되나? <laughs> 시작해. <laughs> 아무튼 스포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. 퇴근길이 기뻐졌어. 다행이다. 시작합시다. 요즘에는 컨텐츠 촬영도 열심히 하고 있고 방송 준비도 하고 있고 뭐 이런저런 것들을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정신이 없어. 가자! 오호! 어디 가세요? 지금 이동 중이에요. 잠 못 자? 안 돼. 잠 잘 자야지. 안무 있나요? 오, 안무도 생각을 좀 해볼 걸 그랬나? 아무튼 그리고 재미있게 준비 중이니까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드디어 드디어 나와요. 오래 기다려주셨잖아요. 그래서 더 잘하고 싶어서 더 많이 고민하고 이렇게 저렇게 좀 활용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답니다. 요즘엔 아주 즐거워요. 재밌어요. 밥 먹었죠? 이 시간이면 밥 먹었지. 그래요. 아무튼 기다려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곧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 전 이제 금방 내려야 할 것 같아서. <laughs> 기분 좋다니까 너무 좋네요. 오케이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정에 나온대요. 오늘은 조금 기다리다가 자야 할 것 같아요. 심볼 사진이 나오려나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잘 때 잘 자고 행복하게 예쁜 꿈 꿨으면 좋겠어요. 갈게요. 안녕.